어, 오늘은 제가 보유하고 있는 캐논데일 자전거에 대해서 한번 체인 청소를 간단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참 오랫동안 탔는데 체인 청소를 깨끗하게 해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제품은 구매를 했는데 실제로 청소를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지금 체인의 상태인데요. 체인대가 아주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기름을 발라놔서 체인 똥이 좀 많이 묻어있는 상태고 딱딱하게 굳어있는 상태죠. 체인 청소 하는 툴킷을 활용해서 한번 빨리 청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인 상태를 살펴보면은 저런 상태죠. 여기 얼마나 깨끗해질지 한번 기대를 하면서 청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사용할 제품은 먹오프 제품의 체인 클리너 용액하고 위에는 체인 덕 이렇게 닫혀서 체인 청소를 쉽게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좀 오래돼서 이렇게 고무가 조금 삭긴 했는데 사용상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여기서 분사된 액체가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여기 있는 솔들로 청소가 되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닫고 눌러주면 되는 구조죠. 청소를 간편하게 끝낼 수 있으니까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그러면 체인 청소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체인 덕을 여기다 끼워주고 왼손으로 분사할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반대손으로는 체인을 돌려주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좀 뿌리고 나서는 용액이 너무 차면 안 되니까 음, 다시 돌려만 주면 깨끗하게 떨어지겠죠. 네. 오. 일단 체인 도구로 한번 깨끗하게 닦았으니까 남아있는 이물질들을 닦아주면 됩니다. 근데 저는 일단 일 차적으로 닦을 때는 기름이나 물기를 잘 흡수할 수 있는 키친타올로 진행을 하고요. 키친타올은 다들 집에 있으니까 구하기 편리하겠죠? 그렇게 해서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 더러운 거 봐. 이렇게 묻어나오고요. 이거를 여러 번 작업을 해줘야 되겠죠? 이게 기름이 묻어있기 때문에 몸에 안 튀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옷을 하얀색 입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덜이 아까우니까 지금 반대로 접어서 체인 찌꺼기들 보이시죠? 기름때 장난 아닙니다. 손도 엉망이 되네. 나머지 기름때는 이제 키친타올로는 한계가 있으니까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뽑아 쓰는 다용도 극세사 걸레로 한번 닦아볼게요. 얼마나 깨끗해질지 이걸로 한번 닦아볼게요. 이렇게 뽑아 쓰는 겁니다. 이게 스마트폰 카메라다 보니까 터치가 안 되면은 촬영이 안 되니까 <laughs> 장갑을 낄 수가 없네. 그래서 이번엔 장갑을 끼고 하겠습니다. 아이고, 카메라 건드리면 안 되는데 이렇게 극세사 요 천을 잡아주고 한번 닦아볼게요.
확실히 이게 천이라 중간중간 촘촘해서 기름이 확실히 잘 닦이긴 하네요. 위아래도 닦아주고 옆면도 닦아주고 돌려가면서 깨끗하게 닦아주면 됩니다. 처음 빼고는 이렇게 수건같이 생긴 천으로 닦아주는 게 안쪽까지 촘촘하게 닦아지는 것 같습니다. 일단 다 닦아줬고요. 상태를 한번 살펴볼게요. 닦은 체인을 한번 보고 있는데요. 상태가 보이시죠? 아주 깨끗하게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먼지도 가운데도 별로 없어요. 그리고 겉면하고 안쪽 면도 깨끗하게 닦인 모습입니다. 그 다음엔 자전거의 드레일러를 안쪽에다 넣고 앞쪽 체인링은 바깥쪽으로 두면 이게 최대한 벌어지죠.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풀리에 있는 껴있는 한번 때를 닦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뒤쪽에 있는 드레일러 쪽을 좀 깨끗하게 닦아 볼게요. 드레일러 쪽도 자세히 보면 앞쪽에 이렇게 때가 껴있는 게 보이죠? 이것들을 닦아내어주면 좀 좋습니다. 닦아줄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일단 가장 기초적인 거는 잡고 돌려주는 거겠죠? 아까 사용했던 키친타올이 있으면은 걔를 이렇게 안쪽으로 잡아주고 돌아가 닦을 수 있도록 오 이렇게 페달을 뒤로 돌리면서 한쪽 면을 대고 돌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쪽은 여기다가 손가락을 살짝 두고 이렇게 해주면은 한 번에는 한쪽 면씩 깨끗하게 되겠죠. 사실 이렇게만 해도 깨끗해지긴 해요. 보이시죠? 상당히 깨끗해진 거. 오히려 그래서 이쪽은 체인통이나 이런 것들을 청소하는 게 체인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돌려만 주면 되니까. 중간중간 체인이 안 빠지도록 체인을 누르다 보면은 빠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잘 살살살 체인이 안 빠지도록 닦아줍니다. 보이시죠? 그래도 깨끗해진 거. 그리고 반대쪽도 역시나 손가락을 넣고 뒷면에 있는 체인통이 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렇게 깨끗해진 모습이죠? 그러면 여기 밑에 쪽은 했으니까 제 위에 쪽에 있는 기름때를 좀 빼줘야 됩니다. 여기도 아까 체인을 닦다가 남은 키친타올로 하면 되는데 촬영 중이니까 얼마나 더러운 것들이 묻어 나오는지 키친타올 한 마디만 더 뜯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똑같은 방식으로 안쪽에다가 손가락을 대주고 페달을 돌려주면서 살짝 지그시 누르고 돌려주면 체인똥들이 빠지겠죠. 네, 이런 것들이 묻어나오고요. 이번에는 반대로 접어서 반대쪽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바깥쪽으로 대고 페달을 돌려주면 기름때가 빠집니다. 네. 아, 그리고 옆면만 하는 게 아니라 여기 홈 사이에도 살짝 살짝 씻겨 있으니까 여기 홈 쪽을 대고 이렇게 한 번씩 닦아주면 깨끗하게 닦이죠. 안쪽까지. 키친타올을 너무 세게 하면은 종이다 보니까 찢어지니까 찢어진 게 말려가 들어가지 않도록 적당하게만 해줍니다. 아까보다는 훨씬 깨끗해진 모습이죠. 그리고 여기 중간중간 끼어있는 더러운 것들이 있으니까 요거는 아까 사용했던 극세사 천에다가 디그리서 같은 거를 살짝 발라서 닦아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뭐 키친타올로 풀리 쪽에 있는 기름때만 닦아도 상태가 이 정도 되네요. 생각보다 상당히 깔끔해졌네요. 사용한 이 천에다가 체인 클리너를 살짝 뿌려서 남아있는 기름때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천에다가 촉촉하게 뿌려주고 끝을 이렇게 닦아주면 되겠죠. 그리고 아까 한 거와 동일하게 풀리 쪽에도 한번 찌든 때는 빼냈으니까 디그리서로 남아있는 기름때를 한번 동일한 방식으로 빼줍니다. 주혈점은 여기 안에 빨려 들어가지 않도록 천이 좀 끼니까 신경 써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남아있는 기름때도 깨끗하게 빠졌습니다. 오, 엄청 깨끗해졌네 이번에. 위쪽도 이렇게 남아있는 디그리서로 한 번씩 닦아주면 되겠죠. 이렇게 깨끗하게 닦아주면은 남아있는, 어우, 역시나 꼈어. 끼면 반대로 돌려주면 되죠. 저처럼 안 끼게 조심하세요. 이렇게 잡고 돌려주면 오, 깨끗해졌어요. 깨끗해집니다. 풀리 쪽도 엄청 깔끔해졌네요. 이게 영상으로 잘 담길까 모르겠네. 엄청 깨끗해졌네요. 그 다음으로는 마지막에 남은 이 sprocket. 아우, 손이 왜 이렇게 더럽냐. 뒤에 있는 sprocket에 묻어있는 기름때들을 빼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체인보다 자전거가 너무 지저분한데요. 자전거는 일단 나중에 닦기로 하고 오늘은 체인 청소 시간이니까 체인 청소에 집중할게요. 여기에 있는 기름때를 한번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가지고 있는 체인 청소 toolkit에 이렇게 솔이 달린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다가 아까 degreaser나 뭐 체인 클리너를 뿌려서 촉촉하게 한 후에 그걸로 저기 있는 sprocket을 이렇게 닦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칫솔질 하듯이요. 아까 이거 여기 있는 노즐을 빼면은 이렇게 뿌릴 수 있는 형태가 되니까 이렇게 여기다가 많이 뿌려주고요. 뿌려진 솔을 활용해서 여기 있는 sprocket을 닦아보겠습니다. 칫솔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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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음, 좋아. 진짜 칫솔질 하는 것 같아요. 살짝 살짝씩 힘을 주면은 뒤에 있는 sprocket이 돌아가기 때문에 청소하기 훨씬 수월하죠.
확실히 바깥쪽에 있는 sprocket을 많이 쓰니까 바깥쪽이 주로 더럽습니다. 안쪽보다는. 일단 한번 다 이렇게 칫솔질 하듯이 다 묻혀놨고요. 이제는 요거 나머지 거를 닦아봐야죠. 닦을 때는 뭐 아까 사용했던 이 천을 가지고 닦아내주면 됩니다. 돌리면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애기를 닦아내듯이 돌리면서 닦아내주고요. 그러면은 꽤 일단은 그래도 볼만한 상태처럼 깨끗해집니다. 아까보다는 훨씬 깨끗해졌죠. 그래도 여기 안쪽들이 껴있기 때문에 요것들은 천을 안쪽에 넣고 닦아주면 되는데 이게 자세가 안 나오네. 이렇게 안쪽에 넣고 돌려주면 됩니다. 천이 조금 더 얄쌍하면 좋은데 돌려주고요. 그 다음 거도 이렇게 펴서 넣고, 카메라가 있으니까 하기 훨씬 힘드네. 이렇게 닦아내어주면은 진짜 깔끔해지죠. 사실 이거 물티슈 말른 걸로 하면 진짜 갑인데 그게 지금 없어가지고 가지고 있는 천으로 깨끗하게 닦아냅니다. 어, 아까보다 훨씬 깔끔해졌어. 이게 카메라에 잘 담길지 모르겠네요. 닦아내줍니다. 오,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불어. 약간 그 자전거 정비 에이에스엠알처럼 해야 되는데 바람이 많이 불면 바람이 들어가는데, 와, 근데 뭔가 기분이 좋다 이거. 뭐 바람이 이렇게 이렇게 닦아내주면 깨끗하게 닦인 sprocket입니다. 이렇게 하면 일단 체인과 뒤에 있는 드레일러 그리고 뒤에 sprocket까지 닦을 수 있고요. 요거 뒷부분은 제가 지금 촬영으로 좀 잘 제대로 안 닦았는데 그거까지 닦아주시면 됩니다. 뭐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깨끗해졌죠? 다음에는 좀 자전거 프레임을 한번 닦아봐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어, sprocket과 그리고 드레일러 그리고 체인까지 닦아봤는데요. 이렇게 정비를 하면 간편하게 정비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촬영 때문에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각도를 잡느라고 좀 오래 걸리긴 했지만 사실 체인 도구를 끼우고 체인 돌리고 풀리를 잡아서 손으로 돌리면서 닦고, 그 다음에 sprocket은 아까처럼 솔로 칫솔질하고 닦아내주면 사실 끝입니다. 이렇게 해서 좀 깨끗해진 구동계를 가지고 라이딩을 하시면 좀 더 효율적으로 라이딩을 하실 수 있겠죠. 오늘 체인 청소는 여기까지 한번 하는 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